Brave
초대.
들어와, 들어와, 니가.
Lion? 뭔 뜻이야 이게?
음.
Brave Lion이?
용감한 사자잖아.
Brave가 용감한 이란 뜻이야?
Brave lion.
브레이브라요.
Brave야? Brave가 아니고?
음.
야, 너 왜, 왜 일로 와? 여기 사람 있다니까?
총이 없어 나.
같이 좀 있어 newbie랑.
어어. 어 무서워.
<laughs>
계단 올라가야 된다.
가 가 가.
Go go.
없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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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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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우, 아파.
아 어디야?
아우, 아파야. 아우, 아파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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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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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왔어 나왔어.
기태형 여기 앞집에 있다.
어디?
내가 존나 쏘는데 그냥?
잠깐만, 기다려봐. 나, 나, 나 피반 좀 있어.
지붕이야, 진영아, 거기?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야, 우리, 우리 집 살려줘라, 야.
왜, 왜, 어딘데?
기태형 그쪽 붙어. 기태형 나 얘 잡았어.
아, 붙었는데 어딘데, 승?
건물 같이 있어, 내가. 그냥 같이, 같이 그냥 이따 붙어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누가 연막 넣어버렸어, 이거.
어디 어디?
진짜.
어디야?
나가자마자 왼쪽 형준 계단 올라가는데.
어 씨. 내가 그래도 잡았어 한 명.
응, 잡았어, 형준이 잡았어.
다 죽였어?
아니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아, 잠깐만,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하나 남았어.
어디, 어디?
나가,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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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갔어. 아, 바꿔, 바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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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나 불나 불나. 아, 아, 뜨거워 뜨거워 이거 뜨거워 뜨거워.
내 쪽에 세 명.
Oh my god, shit.
아, 제가 마지막이었는데. 아.
어떡함 죽어서. 누가 쐈는데?
아, 이걸 못 잡네, 이씨.
어디요?
앞에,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네 앞에 뭐?
두 명, 두 명.
예, 이거. 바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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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
진영이는 언제 뒤졌어 또?
아, 나 쟤네 나 삼 대 일 하고 있었어.
우리도 삼 대 이 하고 있었어.
뻥치지 마. 일 대 삼 했잖아.
우리가 삼이야.
아, 우리가 삼이야?
응. 나 일 번 핑 간다.
에미 사고 나면 에미 사고 가야지. 야, 왜 내 건물로 왔어?
누가?
아, 누구야.
<laughs> 아, 왜 이렇게 싫어해? 같이 먹을 수 있는.
아, 너무 싫다, 정말. 어떡하면 좋냐?
형이 내 건물로 왔네.
너 내 건물이야.
뭔 소리야? 내가 내 핑 간다 그랬잖아.
맛있다.
야, 비상호출 있어.
Nice.
어, 좋았다, 좋았다.
야, 이거 우리 황고 되겠는데?
승 어디 갔어 근데?
난, 난,
안 탄대.
왜 안 떠?
애들 없나?
아무도 없어.
Flare gun이나 쏘자.
그래 그래. 보급이나 먹자.
그냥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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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쓰리인데 갖고 갈까?
보급 있어 거기?
어, 내가 들고 갈게. 정아 기다려.
형 먹어.
나, 나, 나 안 쓸, 나 엠 사고 쓸 거야. 어, 나 총 두고 왔어. 멍청한 새끼. 난 총을 두고 왔어. 다시, 다시 가야 돼.
기태형
네.
그러지 마.
네.
형 아무것도 못 먹게 만든다.
아니야, 차 안 불렀어. 보급 불렀어.
나 형, 나 지금 가방 다
아, 그 정화도 있어?
어.
비었다.
아. 어, 야,
진영아, 진영아.
어, 어, 야, 저 집에
쏜다, 쏜다, 쏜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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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와봐 나와봐.
야, 뭐해, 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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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총 먹, 아, 총 가지고 뭐야? 왜 다 죽었어 얘.
나 살려줘.
오케이, 기다려.
<laughs>
나 거의 다 왔어. 나 거의 다 왔어.
나 벽에 붙어있어. <laughs> 자전거 타고.
<laughs>
<laughs> 어, 누구 온다, 온다.
붙었다 위에.
형 장전했어?
위에 있어, 위에.
나 총 없다니까? 이거 할게?
엠지쓰리는.
총알 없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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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야, 이 버러지 같은 놈들아.
어, 좋은 거 다 남겼네. 아,
아, 까비.
얘네 보급품 두 개네.
아무 걱정 안 하고 먹었지.
아이, 앞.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어, 씨발.
지붕, 지붕이다, 지붕이.
어.
확인.
아, 아, 아. 씨.
여기 있어, 여기, 진영아.
어디?
내핑, 내핑, 내핑 옥상.
형핑?
어.
어.
<laughs>
어, 나 형준이 형 살려고.
여기, 여기 쏜다.
승재, 나 너 쪽으로 가고 있어.
이거 못 살려.
어디로 가야 돼?
아, 씨. 화염병.
여기 안전해.
앞에 저기 있어.
살리면 돼, 천천히 해.
나 블루투스 무선 송신기 있어.
어, 됐다.
나 난간에 있어.
아, 제발.
응, 안 되는데?
아, 제발 진짜.
어.
우리 히어로가 되어줘.
난 진영이 블루투스 챙겼어.
해체 막 사 초 걸리던데? 어, 왜 해체한다, 해체한다. 오, 나이스.
살렸어, 형. 걔 살렸어.
지리네.
걔 살렸어.
응.
와우.
또 붙었다. 이거 옥상 가봐 형.
옥상에 안 가죠.
저거 난간 타고. 나이스!
와우. 와, 지리노. 이거 무슨 총이노?
제이에스.
어딨냐 니네? 일단 형준이 거 있고
승진이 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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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혁진이 거
제, 제, 제.
응.
아까 너가 세 번째로 죽인 애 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봐봐, 안 챙겼다니까. 나이스!
가자.
이러면 사라져?
응.
어, 어.
형 알아서 살아와.
Super save super save. 어, 알아서 갈게.
응.
안 털렸다. 야미.
어, 여기 그것도 있네.
파마스. 십오 배율의 파마스.
발소리.
진짜로?
어. 가로 올 수 있음?
어, 뭐 깜짝이야. 씹새끼, 진호.
<laughs> 오, 뭐 여기 시체 파티인데?
거기? 나 글로 갈래 그럼.
어. 어, 맞돌이다. 오, 엠지 쓰리 게이드? 형 이거 수영해서 건너와야 될 것 같은데? 기태 형이나 맞이하자.
응. 어, 진아 보급이다 머리 위에. 먹을래?
존나 싸우는데?
엎드려?
제발 제발 제발
엠지 쓰리 하나 더 있네.
제발.
어, 씨발.
갈기! 여기 저기 있어 사방.
왜?
어 뭐야?
도와줘! One, two,
살았.
어.
짝짝짝. One, two, 짝짝짝. <laughs> One, two, 짝짝짝. One, two, 짝짝짝. 됐다.
거기 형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성 하나 돈다.
엠지 쓰리 보여줘.
안 보여.
살려줘 제발.
다른 팀, 다른 팀도 붙었어. 다른 팀.
이거 뒤에서 쏜다!
나이스.
다른 팀, 다른 팀.
나 피 좀 피 좀 피 좀 피 좀 밖에.
야, 진영이 뒤졌어.
아, 얘 왜 눈보 안 맞았네? 갈기 저거 운전석 붙어가지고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내리게 만들어.
어, 뭐야,
예?
이게 죽어?
저게 헤드.
아니 이게 내가 죽어?
너무 아파하는데?
형자 다 네 쪽이야.
어? 뭐라고?
<laughs> 쟤네가 침만 안 훔쳐간다면 형 살릴 수 있어. 붙는다.
아, 죽는 중.
형준이 형 뒤로 빼도 돼?
나이스. 너
안 돼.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뛰는 뛰는.
쌍놈 새끼.
이쪽 창고. 이쪽 창고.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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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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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아, 한 명 더 왔어. 와, 이파 새끼들.
너무 멀었어, 너무 멀었어.
나 돈다.
음.
아니다 아니다.
천천히 천천히 해. 나 폭 던질게. 안 해.
눈뽕 눈뽕.
폭 하나 더.
음.
야, 승진이야 폭 던졌어.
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아 빨리 빨리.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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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쌈 싸먹기 좋았다.
뭐야.
형준이 시체 어딨어?
진호. 나 그 뒤에.
야 호흡 좋았다잉.
이거야?
음.
진호.
너 배, 강의 배울 있냐? 육 배 줄까?
잠깐만. 어, 그, 그 옆에 걔 아니야.
나 육 배야.
걔 아닐걸?
육 배 있어?
나 육 배야, 육 배.
어, 씨발 이 새끼 숨겼어.
육 배야?
찾아.
그 뒤에, 맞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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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잖아, 형 이름.
그, 그건가? 아.
이거 찾아. 찾을 때까지 어디 가지마.
<laughs> 그냥 가.
아니야, 지켜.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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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laughs>
찾았다.
이야.
찾았다, 찾았다.
와, 나이스.
나이스.
지켜 지켜. 아, 좀 있다.
찾았어, 찾았어.
가자 가자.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어.
없는데? 일단
일단 일단 가자 형. 일단 가자 형. 아니 일 번으로 가지 그냥.
앞에 간다, 앞에. 쟤네 박았다, 팔각정.
야, 저, 해우소, 해우소. 어.
일 번 갈게. 일 번.
근데 일 번 애들 있을게요.
싸워, 싸워, 싸워. 어차피 우리 템 없어. 잡아 먹어야 돼, 이거.
그냥 박는다잉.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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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이거 이 층 건물로 들어간다. 중앙 건물 뒤로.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우, 씨.
야 얼굴 내밀면. 야 잠깐만 미안하다.
세 개?
이게 하나야.
집으로 들어갔다. 들어갔어, 집으로.
아우 보고 있었네.
어, 내 쪽 온다. 나 죽이러. 아이, 쌍놈의 새끼, 이거.
<laughs> 열심히 했다.
뭐, 다 죽었어?
음, 음.
음.
이
아, 평화롭다.
그런 말 하면 안 돼.
형준이 형 버려야 되겠다.
에잉?
알아서 생존해. 그래서 최대한 안 죽게 몸은 살아.
야, 산악 자전거 소리 나는데?
진영이 아니야?
너 아니야?
야, 저기 있어, 저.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산악 자전거.
내가 내가 부하 내렸다 얘기했잖아.
아, 진영이 가자마자 뒤졌네. 아.
<laughs>
<laughs> 이렇게 벌써.
씨바 새끼.
형준이 형 내가 복수해줄게.
어.
일단 파밍 좀 맛있게 하고. 오오! 어, 얘네 왜 여기까지 날라왔어? 떨어졌다. 설마 여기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맞다. 보급 먹으러 온다.
뒤졌다.
팀 가능하니 혹시?
여기 내 핑.
응. 붙는 중? 아직 신경 집 때문에 못 사서.
이 바위에도 있다 진짜. 한 번만. 여차하면 그냥 도망치세요 선생님. 그냥 보인다.
어디 갔어?
도망 안 쳐도 돼.
보급에 보급에 한 번에 보급에 한 보급 한 번 한 명씩. 보급 한 번 하나. 보급 저거 왼쪽으로 보면 보일 텐데 갈기 갈기 쪽에서.
나무에 딱 가려.
우후!
보고 기절, 보고 기절.
오케이.
그럼 삼, 한 번, 삼 번 라스트.
삼 번이 아니고 이쪽 뒤로 넘어갔던데? 일 번 쪽?
넘어갔어?
어. 안 보여.
삼 번에 좀 뺐어 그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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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디?
끝.
그, 그, 그.
나이스.
아, 이게 에미사고제. 맛있게 먹어야지. 오, 오, 오.
맛있게 먹어야지.
일단 팔 배율 먹어주고 삼뚝 먹어주고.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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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존나 보내네.
우리도 맞았어. 우리 뒤질 뻔했어. 야, 여기 집 건넜다, 진영아.
음, 저기 있다.
현진 시체 쪽에도 있어. 야, 보인다. 하나 카페?
나이스. 아, 맞다.
나무 뒤.
기절.
나이스. 못 먹겠다, 쟤.
포기야.
이거 이 앞집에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있네. 왔다.
걔 기절이야, 야?
어, 어, 하나 기절이야, 기절.
어, 그럼 이 집 안에.
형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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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나 뒤로 돌았다, 진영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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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내 핑, 내 핑, 내 핑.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이 번 핑일이야. 이 번 일 번 핑일이야. 일 번 바위.
바위?
어 바위.
어.
지붕 타. 엥?
<clears throat>
엥? 왜 안, 왜 안 올라가지냐? 연막 성광.
왼쪽 하나 일자리.
둘둘둘 셋 집에 아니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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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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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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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리
집에도 있다. 하나 기절이잖아, 근데.
어, 봤어.
하나.
일자지 필. 끝에 있어, 끝에. 조, 조심해. 들어왔다, 걔. 나이스.
아, 쟤 소리를 못 들었다 쟤네.
개 잘하누나.
좋았다, 진영아. 역시 우리가 에이스였다.
그니까. 와, 이거 총 개 맛있는데?
피알디엠 네 명에 쟤네 하면 끝이 아니야? 아니네?
뭔 소리야? 아홉 명 남았다니까.
여기 있네. 여기, 내, 내, 내 핑.
피엘디. 쏠까?
너, 너 엎드려 사이즈 정아 보여줘.
아니, 쏠 거야?
쏠래 말래?
쏠 거면 나 쏘고, 지금.
조사.
못 살리게 죽여버렸어.
<laughs> 있나 이제? 저거 아니야 지금 앞에 저거? 지금? 바위 안 바위 뒤에?
어, 그 앞에 있다, 그 앞에 있다.
두 명이네요 일단.
하나 내려갔고.
오. 괜찮아. 오, 오.
야 쟤네 헤이드 알겠다 씨. 뭔 안 걸쳐? 진영아 진영아 온다.
안 보여, 안 보여.
나이스.
기절이야 그러면 걔.
피엘디는 끝났나?
나 던질 게 없어. 기절인데?
어, 뭐야?
어, 뭐야. 아, 씨발, 다른 데서 했어. 나 투척무기 있는데.
나 없어.
연막이 없어.
일로 올 수 있음?
못 가.
아니, 못 가, 못 가. 앞에 있어, 앞에 딱 있어.
너가 혼자 해야 돼 진영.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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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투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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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투척 먹고.
베이스. 연막은 없어. 연막은 없어. 수류탄이랑 그런 것만 있어.
가 가 가 가.
섬광 수류탄.
폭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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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무 삼백이십 오른 오른쪽으로.
아니야, 나무, 나무 뒤야, 나무 뒤야.
오 야, 가 가 누웠다 누웠다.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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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봐 왼쪽 왼쪽 봐.
다른 팀인가 봐.
오른쪽 발소리.
따개비 보이지 방금?
그 기절이야. 삼 대 일 대 일이다 지금 이거. 아니네 뭐야 삼 대 일이네?
일 대 일 대 일, 일 대 일 대 이 같은.
일 대 일. 피 빨, 피 빨, 피, 피 빨고 피 빨고 피 빨고 따개비 따개비 따개비.
나이스. 이제 끝났다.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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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따개비 아니야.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 따개비 아니야. 아까 나무 위에서 쏘던 애.
저기 보인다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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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 나무 누워있다. 쟤 기어있다.
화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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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화염병. 너 알가 먼저 해야지. 알가 붙어 붙어.
나 어차피 이거 있어.
아, 또 하나 또 하나 더 있지?
어, 뭐야? 지렸는데?
난 할맛이 다 했어.
오, 와, 제이컷.